아기는 엄마 아빠의 품 안에서,
예. 아유, 저기도 아기, 저쪽도 아기, <laughs> 공부하 저게.
아기 곰은 대자연의 품속에서 무럭무럭 자란다.
걔한테 매달려. 예.
레슬링 좋아하는 오빠곰 곰돌이. 한참 형님인 몽키 형님에게 덤비는데 힘은 좋은데 넘어지면 엉덩이가 무거워 못 일어나는 단점이 있다.
파동파동.
아따, 아유 형님 잘못이었어. 나의 mistake란 게.
걔한테 지나?
하루 5끼를 먹어대는 녀석들, 오늘의 세 번째 식사 시간이다.
와.
바람처럼 달려오는 저 여인네는 바로 곰탱이. 먹을 걸 봤다 하면 제 앞으로 끌고 와야 직성이 풀리고, 저 혼자 먹는 우유가 제일 맛있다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오오오오. 이야.
온몸으로 막아서는 저 단호함 때문에 기세 등등하던 오빠 곰은
저거 두 통씩 줘야겠네 그냥. 그죠?
먹을 때는 오빠가 진대요, 저렇게.
밥그릇만 핥는 신세다. 나가 있어.
나가.
어디서 배웠는지 뼈다귀 해장국 먹는 스타일로 한 방울 안 남기고 싹싹 해치운다.
와. 저거 이렇게. 자, 식사가 끝났습니다.
동생 배불리 먹이려고 밥그릇만 핥았던 오빠 곰돌이.
어이구, 또 부신다, 또 부셔. 뭘 부시냐 이번엔.
아이고.
어이구.
청소기 내돈 주고 허겁지겁 찾아 헤맨 것은
오, 어디를 가는 거야?
또 먹을 건가요?
오, 쓰레기통인가 보다.
바로 쌀 항아리였다.
아, 쌀.
아.
이게 먹으면 배부른 건지는 어떻게 알았는지.
오, 생쌀을 먹어?
안 되는데 저거 쏟으면?
하지만 생쌀은 아직 아기들에겐 그림의 떡일 뿐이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래요?
네, 그렇죠.
머리가 들어갔는데.
들어가면 어떻게 나온대?
그냥 그것만 퍼먹고 사는 거지.
부엌 한켠, 눈칫밥이라도 배만 부르다면 좋다. 허겁지겁 먹어치우는데
아, 못 먹어서 먹이는구나. 맞다. 봤어.
어디서 냄새를 맡았을까?
또 왔어.
곰탱이 양 그렇게 먹고도 한 입만 달라고 또 조른다.
와.
어디죠?
축구.
모처럼 식구들이 외출을 나선 날은 마침 한일 축구전이 있었는데
아, 한일전.
네.
TV 속의 국제적인 이벤트보다는 눈앞에 나타난 곰이 훨씬 더 재미있나 보다.
곰이 <laughs>
저 오라는 손님에게는 잡힐 듯 말 듯 적당히 튕길 줄도 알고,
아이고. 심각한 자리인데.
심각한 자리예요.
관심 없다 눈길 한번 안 주는 손님에게는 제 발로 찾아가서 통성명을 하잔다. 이쯤 되면 제 인기 관리 할 줄 아는 곰의 탈을 쓴 여우다.
곰인데 진짜.
와서 뺏어 먹어요.
와.
이젠 아예 겸상까지 하자고 나서는데,
아. 와, 완전 귀여움 독차지하네요. 연어라도 한 마리 넣어줄까?
이누라도
그렇다고 물만 먹고 사나요? 뭔가 구수하고 진한 맛을 찾아 삼만리.
어디, 어디?
신발.
녀석이 찾아낸 건
아!
냄새가 하도 요란해서 주인도 선뜻 나서지 못하는 구두 한 짝.
누구 신발일까요?
아우, 취한다.
사람들 인심 어찌나 야박한지 한 입 먹어보라는 소리도 없는지라.
네.
우유 한 잔이요. 계란 노른자 띄워서.
네. 와, 맛있겠다.
그러나 이 집 간판 요리는 버섯 칼국수. 배신감에 몸서리치며 아저씨 품으로 달려가는데
아, 달라 이거예요.
발톱 세우고 이빨이 날카로워도 아직은 국수 한 가닥 못 먹는 갓난아기다.
그래요.
아,
먹을 줄도 모르면서 아유 왜 승질이야 씨.
아, 먹고는 싶은데.
흔히 곰은 개보다도 냄새를 더 잘 맡는다고 한다.
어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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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만 가지 섞여있는 쓰레기통에서 건진 바나나 껍질 하나.
네.
아이고, 그만 바닥에 떨어져 버렸다.
그렇군요.
그래도 내 바나나는 안 돼. 바나나 껍질도 떨어졌겠다. 이미지도 떨어졌겠다.
네.
이제 그만 나와야 하는데 또 떨어졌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참 정말 많이 떨어져요, 쟤네들.
앵무새네요.
깨진 컵 사이로 들리는 외마디 소리.
<coughs> 컵 깨졌어.
저 뭐야, 컵잔이잖아.
컵 깼어.
뭐하니?
바로 은비의 아우성이었다. 이른 아침부터 잠에서 깨어 자기들 개성에 맞게 인테리어를 바꾸는 중인 곰 오누이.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걸 한마디로 곰판이라 한다.
정말 말썽꾸러기들이에요.
야, 저거 우리는 보고 웃지만 참 골치 아플 거예요, 사실.
네.
그래요.
기르는 것도
그럼요.
말썽을 피워도 제대로 피울 만큼 커버린 오빠곰.
즐겁지만.
창턱을 올라서는 폼이 더 이상의 상처는 없을 것 같았는데
야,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 뭐야, 막혀 있어?
안 돼요!
막혀 있나? 막혀 있구나.
막혀있다, 막혀있어.
제 몸 두께는 생각 않고 왜 방충망과 창문 사이로 들어가는 것인지, 그 안에 꿀이라도 발라놓았나?
저 터지면.
끈 모르고 올라가 보지만
야, 어떻게 저길 저렇게 올라가냐?
어머, 어머. 저 사이를.
와,
아유, 이산이 아닌가벼.
완전 꼈어.
야. 자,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와.
봐봐.
곰이 둔하다고들 하지만 머리가 나쁜 것은 아니다.
아,
와.
살짝 발 디딜 곳만 찾으면 안 아프게 내려올 수 있다는 것을 곰들이도 안다.
그래요.
다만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머리만큼 몸이 균형을 안 잡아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오!
또 떨어졌어, 또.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쟤네들은.
장난 아니야. 야, 얘 가방에 들어가 있어.
아이고, 가방으로 진짜.
어우, 씨, 그치. 이거 똥이야. 야, 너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컵을 깼어요.
우리 저기 애기 엄마가 최고 좋아하는 컵인데 <laughs> 다 깨뜨렸어. <laughs>
사고 치는 건 괘씸하지만 아기를 키우려면 거쳐야 할 길이다.
지금 뭐 하시려고요? 곰 그냥 나무 타는 거 연습시켜 보는 거예요. 잘 올라가라고. 이렇게 해놓으면.
아기 곰들을 방 안에 가두고 꼼짝 못하게 할 수는 없는 일.
오, 잘 타요.
밖에서 본능을 펼치며 놀게 하는 것이 이시흥 씨의 곰 육아법이다.
맨 처음 했을 때 막 떨어지고 못 잡아서 매달렸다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먼저보다 좋아졌어요. 맨날 해고라니까 타는 게 눈에 하루하루 틀려요, 보는 게.
야.
야, 저거 보세요.
칭칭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슬아슬.
저기서 떨어지면 위험한데.
그래도 아저씨의 바람을 아는지 젖먹던 힘까지 써보는데 으라차차차 난이도의
철봉이에요, 철봉.
아, 예.
기술.
야, 난이도 3.4에 매달려 있게요.
꽤나 잘 버틴다 싶더니만 그만
야! 아!
떨어지고.
바닥이 흙이라 괜찮겠다. 네.
그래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나무 타기에 도전하는데
나무 막 끌어안어, 그치 준영아? 이거 나무 막 뜯어 먹기도 한다, 야, 얘는 막.
그런 아기 곰들이 자랑스럽기만 한 이시흥 씨.
오, 왜.
갓난아기가 고개를 들고 처음 옹알이를 할 때의 기쁨처럼 아기 곰이 커가는 모습이 행복이다.
어! 아, 카메라맨이 얼굴 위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아프단 말이에요. 아기들의 집중력은 3, 3번을 넘어가지 않는다.
저 곰이 어마어마하게 커져도 주인을 잘 알아봐야 될 텐데.
오랜만에 사이좋게 걸어가는 곰 오누이.
네네네네네.
아무 거리낌 없이 몽키 집에 들어가더니만
어이구. 이름이 또 몽키야.
아, 형님, 쪼까 실례하겠어. 그리고 잠시 후 삐죽 나와버린 곰 발바닥의 의미를 아시나요? 나이 많은 내가 참아야지. 아직 태어난 지 한 달 보름밖에 되지 않은 아기 곰.
왜?
눈에 보이는 것보다도 더 어린 아기라서 하루 15시간은 자야 하는데 그날
그래요.
저,
몽키는 지붕 위에서 한나절을 보냈다.
야, 재밌겠네.
계속되는 곰 오누이의 남의 집 습격 사건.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
네.